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어느덧 선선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비염 환자분들이 제일 괴로워하는 계절이 꽃가루가 날리는 봄과 공기가 차가워지는 가을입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어서 일 년 중 더운 여름도 겪고 추운 겨울도 겪게 됩니다. 알러지는 그 사이 간절기에 특히 많이 유발되는데요. 그 이유는 계절이 변하는 과정에서 우리 면역계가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서서히 날이 추워지면서 코가 막혀서 답답하다는 분들이 많아지는데요. 가을철 비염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요? 같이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상쾌한의사 김성찬입니다. 날이 선선해지고 좀 있으면 추워질 텐데요. 감기 안 걸리고 잘 지내고 계신가요? 이맘때가 되면 비염 환자가 늘어나고 코가 막혀서 괴롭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아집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왜 코가 막힐까요? 감기 걸렸을 때를 생각해보면 유추하기가 쉽습니다. 감기 기운이 생기면 으슬으슬 춥다는 생각이 들면서 코도 막히고 콧물도 나고 재채기가 나오게 되죠. 감기는 바이러스 질환입니다. 외부에서 바이러스가 침투하면 우리 몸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면역체계를 가동하게 됩니다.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바이러스와 싸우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은 재채기를 하고 콧물을 분비하여 외부 바이러스를 포함한 이물질을 뱉어내고 씻어냅니다. 그리고 차가운 공기가 바로 폐로 유입되는 것을 막기 위해 비갑개를 부풀려서 찬 공기를 급격히 데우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콧물, 재채기, 코막힘이 생기죠. 그런데 이게 만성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만성 비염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같은 상황이라도 다른 사람은 괜찮은데 나만 유독 콧물, 재채기, 코막힘이 심한 경우죠. 특히 봄보다 가을에 비염이 더 심해진다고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기초체온이 낮고 평소에 추위를 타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초체온이 낮다 보니 찬바람에 면역계가 민감하게 반응하고 몸이 차가워지면서 코도 더 붓고 숨도 막히게 되죠. 그러면 따뜻한 곳에 가면 코가 좀 뚫릴까요? 뚫리는 분도 있고 더 답답해지는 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막힘은 코의 건조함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코막힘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코 안에 비갑개가 부어서 코가 막히는 물리적 코막힘, 코점막이 건조해서 막히는 기능성 코막힘이 있습니다. 날이 추워져서 비갑개가 부어서 생기는 코막힘은 일반적으로 따뜻한 곳으로 이동하거나 몸이 따뜻해지면 코가 뚫리게 됩니다. 그런데 코 안에 건조함을 동반하고 있는 분은 몸이 따뜻해지면서 코 안에 붓기가 줄어도 건조함 때문에 더 답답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로 이동하면서 히터를 오래 틀었을 경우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히터바람을 오래 맞으면 피부도 건조해지고 따가운 느낌을 느끼게 되는데 코안도 바로 그렇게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코가 부으면서 막히는 코막힘과 건조한 코막힘을 함께 갖고 있는 분은 이래도 저래도 답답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계속 그렇게 괴롭게 살아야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충분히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런 비염은 우리가 외부의 온도와 습도를 감지하여 일어나는 면역 반응의 결과입니다. 그러면 면역 반응이 꼭 필요할 때 나타나도록 하면 되는데, 우선적으로 뒷목, 어깨의 긴장을 풀어서 코와 눈으로 가는 신경을 적극적으로 풀어주어야 합니다. 비염이 심한 분들 뒷목 어깨를 만져보면 상당히 아파하기도 하고 긴장되어 있는데, 이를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코가 뚫리고 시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코 안의 점막을 직접적으로 치료해 주는 겁니다. 바로 비강사혈을 통해서 부어있는 점막의 붓기를 빼주고 건조한 점막이 촉촉하게 재생할 수 있도록 골고루 사혈해 주는 것이죠. 그러면 붓기로 인한 코막힘, 건조한 코막힘을 동시에 치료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 실내 온도와 습도를 조절해 주는 것은 기본이지만 치료 없이 환경만 바꿔서는 충분한 효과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환절기마다 반복되는 지긋지긋한 비염, 적극적인 코 치료를 통해 더 이상 증상으로 괴롭지 않고 추위도 두렵지 않은 삶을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